네, 우리는 지난주에 대림절의 첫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세상은 한 해의 마지막을 또 마무리하는 시기로 보내지만 우리 교회는 이 대림절을 통해서 또 다른 기다림의 시작을 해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함께 나누었죠. 그래서 지난주는 우리가 미가 5장의 말씀을 통해서 약속된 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된 왕을 기다리는 우리의 모습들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었죠. 말씀을 기억해보면 미가 선지자는 혼란과 절망이 가득했던 시대에 하나님께 잊지 않으시는 약속을 선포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미가가 약속을 선포한 이후에 약 700년이란 시간이 흘러서 예수님의 탄생이 있었죠. 베들레헴이라는 작고 보잘것없는 마을에서 하나님께서 새 왕을 일으키실 것이라는 약속이 그 긴 시간을 통해서 지나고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은 약속을 잊지 않으시는 분이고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시는 왕이다라는 왕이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었고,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 개인적인 약속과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주신 약속들을 믿으면서 다시금 그 약속을 기다릴 수 있는 그러한 시작이 되는 것이 우리의 대림절이다라는 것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계속해서 이어서 가는데 대림절의 두 번째 주의 말씀으로 섬김의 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약속된 왕이 오셨다는 사실이 성탄의 기쁨이라면 그 약속된 왕이 오셔서 어떠한 방식으로 통치를 하시는지를 보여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왕이 오시는데 그 왕은 어떤 왕이었습니까? 세상에서 보던 왕과는 조금은 다른 왕이었습니다. 사람을 굴복시키는 왕이 아니었고 우리가 아는 어떤 왕의 모습들과는 조금은 다른 모습들로 그분의 섬김의 방식들을 선택하시며 나아갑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러한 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성탄을 생각할 때 우리가 그분이 어떠한 방식으로 이 세상을 통치했는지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20장 25절에서 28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직접 설명하신 하나님 나라의 왕 되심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제자들이 권력과 지위를 두고 경쟁하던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의 왕이 어떤 왕이신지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약속된 왕을 기다리는 우리는 그 왕의 마음을 알고 그 왕의 방식으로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듣고 또 그 은혜와 삶을 대하는 태도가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20장 후반부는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어떤 길인지를 설명하는 장면입니다. 직전에 등장하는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는 두 아들이 예수님의 나라에서 높은 자리에 앉기를 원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앞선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 두 아들이 한 명은 예수님의 우편에, 한 명은 예수님의 좌편에 앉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이 앞선 본문에 나오는 요청은 사람의 욕심을 보여줍니다. 메시아의 영광을 인간적인 방식으로 이해했고 하나님의 아들이었던 예수님을 잘 따르던 그 자들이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서 예수님이 그곳에 도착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전혀 이해하지 못한 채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었던 거죠. 어쩌면 그 제자들은 그저 영광과 승리만을 기대하고 있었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자들 사이에서 경쟁과 분노가 일어났을 거고, 그때 예수님은 오늘 우리가 읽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통치 방식이 세상과 어떻게 다른지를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의 흐름은 간단하고 두 흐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25절에서는 예수님은 당시 세상의 통치 방식이 무엇인지 진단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지배를 받던 유대 사회는 권력자들이 강압적이었고 위협적으로 백성을 통치하는 구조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현실을 인정했고 세상에 힘 있는 자들이 약한 자 위에서 군림하는 방식으로 이 세상이 움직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로 이어지는 이 26절에서 27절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기준은 이 세상과의 방식과는 근본적으로 반대 방향에 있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8절은 예수님께서 왜 이런 삶을 요구할 수 있는지 그 기준의 근거가 무엇인지를 자기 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본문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어떤 윤리적인 요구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왕 되신 예수님의 제자들이 주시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시는 새로운 통치의 원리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대림절을 기다리는 우리에게 그 왕이 어떤 분인지를 가르쳐 줌과 동시에 그 왕을 기다리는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 삶의 방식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 본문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 더 본문을 자세하게 나누고자 합니다. 20장 25절 본문을 한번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20장 25절입니다. 읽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네, 예수님은 제자들을 기꺼이 부르시면서 먼저 세상의 방식이 무엇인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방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임의로 주관하다라는 단어를 원어 그대로 보면 주인 노릇하다라는 의미인데, 특별히 이 단어가 가지는 뉘앙스는 자의적으로 권세를 휘두른다라는 의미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본문을 ESV라는 영어 성경 번역을 보면 이 부분에도 이방 민족들의 통치자들이 권력을 남용하고 있다라는 의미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당시 유대 사회는 로마 제국의 통치를 받고 있었고, 총독과 관리들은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백성을 억압하는 방식으로 다스리고 있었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현실을 정확하게 알고 계셨고, 제자들이 자연스럽게 이 구조를 따라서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권력은 올라갈수록 누리는 것이다 라는 세상의 논리를 그들에게 집어내고 있는 겁니다. 또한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나니 라고 하고 있는데, 권세를 부리다는 단어 또한 마찬가지로 권위를 남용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권력자들이 가진 영향력을 자신을 위해 사용하고 약한 자들을 도구처럼 사용하면서 힘의 서열로 사람을 재단하는 구조를 그대로 지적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면서 새로운 나라를 꿈꾸었지만 그 내부에는 예수님의 방식이 아니었던 세상의 방식이 여전히 작용하고 있었던 거죠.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라면 더 높은 자리에서 또 더 높은 큰 권력을 가지고 더 많은 영향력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기대가 가득한 제자들에게 바로 그 지점을 드러내면서 하나님 나라의 본질과 세상의 본질이 얼마나 다른지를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높아지기를 원하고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남보다 앞서고 싶어 하고 그것이 세상이 가르치는 올바른 발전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우리는 동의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도 이 방식, 세상의 사고방식이 교회 안에서도 들어와서 교회 안에서도 경쟁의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세상의 방식이 신앙으로 옮겨오지 못하도록 그것들을 진단하고 있는 것이 25절의 본문입니다. 세상의 질서는 올라가는 질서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그리스도의 방식이 어떤 것인지를 26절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6절 본문도 한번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너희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26절은 예수님의 대조선언으로 시작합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세상의 기준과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 섞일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단호한 선언입니다. 그렇지 않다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표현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다른 존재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어서 너희 중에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위대함과 하나님 이 그리스도가 보여주는 삶의 방식은 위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흔히 말하듯이 아래로 내려가야 하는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섬기는 자는 봉사하는 사람의 의미가 아니라 공동체의 필요를 자신보다 우선순위에 두는 삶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섬기는 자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윤리적으로 섬기는 것 이상의 의미를 두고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발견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크기는 자리를 잘 차지하는 데서 나오지 않고 맡겨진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놓는 그런 데서 드러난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지도력의 기준을 완전히 뒤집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강한 사람이 성공하고 많이 가진 사람이 영향력을 나타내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장 깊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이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이는 예수님의 통치 방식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은 지배하는 방식이 아니라 백성을 돌보고 세우고 회복시키는 방식으로 다스리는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크고자 한다면 낮은 자리에 내려가서 섬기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의 질서라는 것을 분명하게 예수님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20장 27절에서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27절에서 예수님은 섬김의 기준을 한 단계 더 내려서 더 깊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라는 말씀인 거죠. 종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는 사람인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봉사 이상인 거죠. 자신을 다른 사람에게 온전히 헌신하는 것을 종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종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이해하기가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우리는 노예라는 것이 없는 제도에 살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만약 이 당시에 있던 사람들은 노예를 실제로 눈으로 보았을 거고 가까운 곳에서 그 종이라는 직무를 하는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삶을 살고 있는지를 보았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서 너희는 종이 되어야 한다. 그런데 그 종이 되는 이유가 뭐냐라고 할 때 너희가 으뜸이 되고자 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의 좌편 그리고 예수님의 우편에 앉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예수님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너희가 으뜸이 되고자 하면 종이 되어야 한다. 곧 노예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 노예의 삶의 모습이 어떠했겠습니까? 잘 알 수는 없겠지만 흔히 우리가 뭐 영화나 매스컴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봐왔던 종의 모습은 그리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실제로 남을 위해서 살았고 명령을 받는 자리에 있었고 그들의 삶의 모습이나 주변에 있던 환경들이 윤택하지 않았습니다. 윤택하다라는 말을 붙이기도 애매했던 거죠. 더 못 살고 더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정도의 자리가 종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으뜸이 되고자 하면 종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이 제자들이 이 말을 들었을 때 그들의 감정이나 그들의 생각이 어떠했겠습니까? 아, 잘못 따라왔구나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그 당시에 있었던 종의 모습이 그리 좋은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이겠죠. 성경은 이러한 종의 모습의 사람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수많은 예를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는 거죠. 모세는 이스라엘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대신 취해달라고까지 기도를 한 사람입니다. 사무엘은 어떠했습니까? 온 백성이 자신을 무시하고 왕을 요구했음에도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원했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의 선지자들이 타고난 신분은 그렇게 나쁜 신분이 아니었습니다. 제사장이기도 했고 실제로 왕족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선지자들이 살았던 삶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다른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종의 모습을 띱니다. 하나님이 말하라면 말했고 누군가는 뺨을 맞더라도 그 이야기를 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한 모습을 이들에게 원하고 있었던 거죠. 우리가 일상기도에서 매일매일 말씀을 들으면서 나누었던 에스라의 삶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못되는 모습들을 보고 어떤 모습으로 기도했습니까? 느헤미야는 어떠했습니까? 마찬가지였죠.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도 복음을 위해 자신을 종처럼 내어놓았고 실제로 그의 서신의 기록에 보면 나는 너희의 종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가 종처럼 살지 않았습니까? 종의 모습을 실제로 보이면서 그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던 거죠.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누군가의 종이 되어서 사람들을 섬겼습니다. 그 섬김은 자신의 삶을 드리는 헌신이었던 거죠. 예수님은 바로 이런 깊은 섬김을 제자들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지도력은 타인을 위하여 자기 권리를 내려놓는 자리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진정한 섬김은 겉으로 드러나는 열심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자기 권리, 자신을 내어놓는 내면의 헌신이 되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런 삶을 살아가기를 기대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더 나아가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20장 28절에서 밝히고 계십니다. 우리가 28절 말씀도 한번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28절은 예수님이 왜 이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실 수 있는지 그 근거를 밝히는 구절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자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자신을 가르쳐서 지칭한 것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었습니다. 도리어 섬기려 하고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예수님의 존재 목적을 한 구절로 요약해서 하고 말하고 있는 결정적인 선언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다른 사람이 한 말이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우리가 믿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인 거죠. 섬기다라는 단어가 무슨 단어와 연결됩니까? 종이라는 단어로 연결됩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 먼저 가장 낮은 자리에 내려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왕으로 이 땅에 내려오셨지만 왕의 모습은 아니었죠. 가장 낮은 자리였었고 자기 권리를 주장할 수 없는 자리였습니다. 죄인들을 위해 자신의 시간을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에너지를, 사랑을 끊임없이 내어주셨습니다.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는 말씀은 그 섬김의 최종 목적지가 어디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속물은 무엇입니까? 죄인을 대신해서 치르는 값을 의미합니다. 생명을 대신 바치는 희생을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의 섬김은 친절이나 따뜻함의 수준이 아닙니다. 죽음까지 내려놓는 절대적인 헌신이 예수님의 모습이었던 거죠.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 세상과 다를 수 있는 이유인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섬김의 삶을 살 수 없지만 예수님은 먼저 우리를 위해 자신의 인생의 전체를 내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섬김을 배울 수 있는 거고, 그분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역사할 때 비로소 그 기준의 삶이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은 억지로 흉내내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으로부터 나오는 삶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20장 28절에서 예수님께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떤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만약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 또한 목숨을 내어놓아야 한다라고 헌신을 요구하시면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어떤 목숨을 내어놓으라 라는 명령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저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는 약속된 왕을 기다리는 삶의 태도가 어떤 것이냐를 가르쳐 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 삶을 몸소 실천하셨고 성경의 많은 인물들 역시 그 실천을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이나 모세 그리고 신약의 사도 바울과 많은 인물들이 섬김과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러한 삶을 살아낼 때 그들의 헌신을 결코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이 실천을 알았고 믿었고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아낸 자들입니다. 이러한 삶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적용된다면 어떤 모습이 될까요? 우리는 일상 속에서 자신의 삶에 사는 모습들을 돌아보아야 할 겁니다. 성경이 섬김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 섬김이 자기 권리의 포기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자기 권리를 얼마나 포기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직장에서 어떤 삶을 보고 있습니까? 살아가고 있습니까? 누가 보지 않아도 맡은 일을 성실히 감당합니까? 타인의 부담을 덜어주는 행동을 마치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흔히 우리에게 하셨던 행동처럼 그러한 행동을 우리의 질서를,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는 행동으로 직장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교회에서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 교회가 그렇게 크지 않기에 많은 섬김의 자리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교회에서 나름대로의 헌신들을 행하고 있을까요? 눈에 띄는 사역보다 보이지 않는 사역들을 하는 것에 소중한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일상 가정 속에서는 어떻습니까? 권리 주장보다 배려를 하고 있는 걸까요? 말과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들을 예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의 권리를 내어놓는 선택을 통해서 섬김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자기 권리를 주장한다면 그 섬김은 결코 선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 없을 겁니다. 아니, 섬길 수 없겠죠. 섬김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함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신앙의 표현이 섬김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자리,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이웃과의 관계에서, 교회 속에서 모습에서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어떻게 보이고 있습니까? 지난주 우리는 약속된 왕이 오신다는 소망을 붙들었다면 이번 주 우리는 그 약속된 왕이 오셨을 때 어떠한 방식과 어떠한 모습으로 다스리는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세상의 방식과는 다른 방식입니다. 관련이 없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은 섬김으로 다스리십니다. 우리는 그 섬김의 통치 아래 살아가는 백성으로 예수님이 보였었던 그 본의 모습을 마땅히 살아내야 하는 겁니다. 이런 섬김의 일들을 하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섬김이 그저 외적인 모습으로 보이는 것, 이 의무에만 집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야고보서를 통해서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많은 행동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살펴보았고, 우리가 약속된 왕을 기다리면서 살아갈 때 우리가 오늘 들었던 그분의 삶의 모습으로, 삶의 방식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나갈 때 우리가 그 삶의 모습에만 집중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삶의 모습에 집중하다 보면 우리는 온데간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없는 모습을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신뢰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게 되면 우리는 외적인 방식과 율법적인 모습에만 우리의 힘을 쏟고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잊어버리고 사랑도 어쩔 수 없이 하는 모습으로 나타날지 모릅니다. 신앙의 태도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서 얼마나 역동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느냐를 보여주는 것을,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기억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까지 섬기신 그 마음을 따르라고 명령하시지만 먼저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섬기셨다라는 것을 기억하기 때문에 우리는 누군가를 섬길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분이라는 사실을 기필코 기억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대림절을 기억하고 성탄이 오기까지 한 주 한 주를 살아낼 때 우리의 모습에 자기 권리를 내어놓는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권리 또한 예수님이 보여주었던 삶의 방식으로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될 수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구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합니다. 우리 안에 은혜가 자리 잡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그저 방식만 따라할 뿐입니다. 우리가 방식을 따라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풍성한 은혜로 말미암아 그 방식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사라지는 그러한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림절을 통하여서 성탄을 기다릴 때 다시금 우리의 삶의 모습이 예수님이 보여주었던 섬김의 모습, 그러한 모습으로 한 주 한 주 하루하루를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또한 일터와 교회 위에 풍성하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할 때 앞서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했으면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쉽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하루만 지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 교회에 나오는 이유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라고 말하기 때문이지만 실제로 그 은혜가 우리 안에서 정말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는지를 고민해 볼 때 그러한 모습들을 잘 발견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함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주신 은혜, 그 은혜가 먼저 풍성하게 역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기 원합니다 라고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본 이 말씀, 섬김의 자리, 종의 자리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 우리의 애쓰는 노력이 아니라 그 은혜 때문에 저절로 사라지는 삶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라고 우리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여전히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고 있지 못한 것은 우리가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 분들이기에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 풍성히 구할 수 있는 자, 그리고 그 풍성히 구했을 때 하나님이 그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줄 수 있기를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섬김의 왕의 모습을, 세상과 다른 삶의 방식을 살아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사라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해 달라고 우리 그렇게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